자, 이어서 스포츠 토토 포토제닉상에 대한 시상입니다. 시상은 스포츠 사진기자회 지형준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 셀 수 없이 많은 플레이 중에서 야구 팬의 기억에 결코 지워지지 않은 한 장면은 과연 누가 만들었을지 발표하겠습니다. 주인공은 LG트윈스 박해민 선수입니다. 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박해민 선수 리그 최고의 외야 수비력을 갖춘 선수죠. 지난달 13일 열린 KT 위즈와의 한국 시리즈 5차전 4회 초 수비에서 대타로 나선 김민혁 선수의 좌중간 안타성 타구를 몸에 날리는 다이빙 캐치를 보내줬습니다. 아, 이 순간 승리를 확신한 것처럼 포효하기도 했죠.
네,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자, 기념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LG 트윈스의 박해민 선수가 주인공입니다. 스포츠 토토 포토제닉상 축하합니다. 자, 이제 소감 들어볼까요?
네, 박해민 선수 포토제닉상 수상했습니다. 염경엽 감독님이 직접 또 꽃다발을 전해주셨고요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박해민 선수. 포토제닉상 수상했습니다. 일단 여러분께 어떤 명장면인지 아시겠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여주시죠. 아이고. 네. 박해민 선수 기억나시나요? 자, 이 장면입니다.
네, 기억납니다.
<laughs> 포토제닉상 수상 소감부터 먼저 들어볼게요.
이런 상을 좀 처음 받아봐가지고, 근데 팀이 우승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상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또 이렇게 멋있게 찍어주신 덕분에 이 포토제닉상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사실 저 수비 때문에 분위기가 LG 쪽으로 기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지금 좀 사진을 보니까 그때 기억이 떠오르시나요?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?
사진 보니까 그냥 저 순간이 생생하게 좀 떠오르는 것 같아요.
어떤 기억들이 스쳐 지나가던가요?
잡고 나서 일단 제가 저렇게 리액션을 좀 크게 하는 선수가 아닌데 좀 오늘 이겼다라는 생각에 저런 리액션을 했고 또 뒤에 만세까지 했는데 그거는 저 좌익수 뒤까지 저희 팬분들이 진짜 가득 채워주시고 제가 잡은 순간 같이 만세를 하고 계시길래 좀 같이 이렇게 저도 따라서 했던 것 같아요.
아, 그렇군요. 사실 박해민 선수는 삼성 시절 우승을 경험해 본 적이 있는데요. LG의 유니폼을 입고 경험한 우승은 어떻게 다르던가요?
일단 29년을 기다리신 팬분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고요. 뭐 우승은 똑같이 좋지만 정말 이 29년이라는 세월을 저희 선수들이 함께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아, 다음 시즌을 기대해 보면서 포토제닉상은 받으면 이 사진을 따라하는 것이 저희 조아제약 프로야구 대상의 전통입니다. 좀 뭐 복장이 불편하시겠지만 이거 좀 받아주시면 뒤에 있는 세리머니를 재현하면서 이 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능할까요, 박해민 선수?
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보여주시죠. 네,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박해민 선수였습니다.
네. 자, 이렇게 해서 박해민 선수의 세리머니 재현까지 만나보셨고요.